화면이 어둡고 흐리게 나오는 경우. 화면이 어둡고 흐리게 나오는 경우 간단 점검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TV 기능에서 절전 모드를 확인해 주세요. 절전 모드 단계에 따라 화면 밝기가 달라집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매직 리모컨의 홈 버튼을 누른 후 화면 좌측 상단에 설정을 선택합니다. 메뉴창에서 영상을 선택하여 절전 모드 단계에서 꺼짐으로 설정해 주세요. 꺼짐 설정 후에도 화면이 어둡다면 영상 모드를 확인해 주세요. 설정 모드에 따라 화면의 밝기가 달라집니다. 영상 모드를 선명한 영상으로 설정해 주세요. 또한 입력 모드마다 화면이 어둡게 나오면 입력 모드에 따라 원하는 화면 밝기 조정이 가능합니다. 앞의 내용과 같은 방법으로 실행하고도 증상이 동일할 때에는 영상 초기화를 해주세요. 초기화 방법은 사용하고 계신 TV 모델에 따라 리모컨의 조용히 버튼을 3회 누르면 화면에 영상 음성 초기화 창이 뜨면 예를 선택해 초기화를 확인해 주세요. 앞의 모든 점검을 마친 후에도 화면이 어두울 경우 서비스 엔지니어 점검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